안녕하세요. 오늘 수업은 화병입니다. 요렇게 목이, 목이 이렇게 좁은 화병을 오늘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수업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바닥을 먼저 만들어 주세요. 바닥은 약간 좀 둥글을 넓게 바닥을 치실 때는 항상 가운데만 이렇게 치시면 돼요. 가운데만, 가운데만 쳐서 한 십오, 십이 센티미터 정도, 십이, 삼 센티미터 정도. 밑에가 둥근 화병을 만들 거니까 이렇게 해서 오늘 맨 처음에 시작하는 부분을, 이건 이제 다 아시죠? 네. 살짝 긁어서 밖에서 안쪽으로 긁어서 흙물을 잘 만들어 주십니다. 그 다음에 또 이제 매번 하는 세 줄 쌓고 안팎 정리하고, 여기서 쌓고 안팎 정리하고 쌓고 안팎 정리하고, 이게 또 계속 반복되는 겁니다. 뭐 다 우리 인생도 다 이렇게 반복이 되는 거니까 이런 과정을 거쳐야 자기가 원하는, 어, 기물을 만드는 그, 그게 돼요. 이런 과정이 없으면, 이런 과정이 없이 어떻게 그렇게 되겠습니까? 그다음에 안에가 됐으면 다시 또 밖에, 항상 안에 됐으면 밖에, 안에 됐으면 밖에. 됐고 다시 또 세 줄을 쌌습니다. 항상 세 줄 쌀 때 손을 밑에 흙에다 이렇게 밀어서 붙이셔야 돼요. 이번엔 좀 많이 쌌습니다. 또 안에 정리하시고, 또 밖에 정리하시고요. 빨리 코로나가 없어져야 아, 수업을, 대면 수업을 할 텐데 이거 참. 다시 손으로 이렇게 눌러서 얘네들을 중심을 잡으면서 잘 쌓아 놓으시고, 그 다음에 이제부터 안쪽으로, 이제부터 안쪽으로 얘를 쌓아갑니다. 어느 정도 이제 오늘은 목이, 모가지가 약간 확 좁아지는 그런 화병을 만들 거예요. 그냥 일자 화병이 아니고, 일자 화병은 뭐 여기서 그냥 계속 쌓아 올라가면 되는 거니까 그런 거는 이제 하실 줄 알 것 같으니까. 그래서 얘를 쌀 때 안쪽으로 이렇게 밀어서 이제 넣어서 싸, 싸 주셔야 돼요. 위에가 점점점 좁아지게 이렇게. 그다음에 여기를 또 밖에서 안쪽으로 잘 정리를 해서 잘 문질러서 하시고, 약간 여기 이제 배가 이렇게 동그랗게 나온 모가, 목이 긴 화병을 만들 거예요. 목이 긴. 그래서 여기서 이제 조금 조금씩 또 여기도 이제 배를 내밀어 주시고, 이제부터는 여기 손이 못 들어가요. 얘가 이제 좁아지면 이제 밑에 있는 애들을 밑에를 이제 거의 다 정리를 해 주시고, 여기는 이제 손이 이제 다시는 못 들어가니까 그러니까 볼륨을 이렇게 만들어 주시는 게 좋아요. 볼륨을.
볼륨을 이렇게 만들어 주시고 얘를 이제 점점 점점 안으로 쌓아가는 겁니다. 위에 부분은 이제 자, 여기서부터 또 조금만. 그래서 여기서부터는 위로 이렇게 쌓아 올리시는 거예요. 또 여기도 이제 이렇게 정리를 해야겠죠? 여기 이제 목이 꺾이는 부분을 잘 정리를 해 주셔야 돼요. 자, 잘 눌러서 이런 주변입니다. 한 줄만 더 싸볼까요? 한 줄만 더 싸서 조금 더 모가지가 길어지게.
그래서 어느 정도 되셨으면 예, 위에 전 부분을 정리를 해주세요. 위에 전 부분을 잘라서 정리를 해주시고 스펀지로 마무리. 뭐 요러, 요러, 요렇게 벌리는 것도 괜찮은데 이거는 이제 각자 취향대로 이렇게 벌리는 것도 괜찮아요. 근데 각자 취향대로 저는 일자가 좋아서 그냥 이렇게 일자로 할게요. 이런 식으로 해서 이런 식의 어, 화병, 화병입니다. 이런 식의. 그 다음에 이제 항상 수업이 얘, 얘, 이게 끝나면, 만드신 게 다 끝나면 항상 화장토를 바르시는 게 좋아요. 이게 분청토 계열의 흙들은 약간 흙이 어두워서 어, 유약 바를 때 화장토를 안 하면 선택의 폭이 좀 좁습니다. 그래서 얘를 판 위에 이렇게 올려놓으시고 화장토를 발라주시는 게 좋아요. 화장토는 뭐 제가 여러 번 발라드려 해봤으니까 이제 여러분들도 잘 아시겠죠. 근데 그 붓의 종류는 항상 두 가지, 두 가지를 쓰시는데 위에서부터 이렇게 발라 내려오는 게 있고, 뭐 이게 다 발라도 되지만 이게 어 반만 발라도 돼요. 반만. 이런 식으로 보이시죠? 반만 바르셔도 되고, 네, 뭐 다 이렇게 깨끗하게 다 바르시고 난 다음에 뭐 이런 나무칼 같은 걸로 이런 식의 문양을 그리셔도 됩니다. 저는 뭐 맨날 그리는 이 꽃 같은 거 이런 식, 이렇게요. 해서 이런 화병을 만드시고 오늘 수업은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화병이었습니다. 이번 주는 감사합니다.